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으로 위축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원 신흥국을 중심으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세계 경제가 흔들리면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 경제에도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마이너스 성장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국제금융시장과 블룸버그 통계를 보면 지난 1분기와 2분기에 마이너스 성장률을 보인 국가는 브라질과 캐나다, 일본, 러시아 등 6개국에 달합니다. 지난 1년간 플러스 성장률을 유지했던 중남미와 동유럽, 중동·아프리카 지역은 올 들어 성장세가 0%를 밑돌며 마이너스로 돌아서기도 했습니다. 전 세계에 확산되고 있는 저성장 기조는 무엇보다 세계 교역에서 14%가 넘는 큰 비중을 차지하는 중국의 경기가 둔화하고 있는 것이 주된 원인입니다. 최대 원자재 수요국인 중국의 경기 둔화로 원자재 가격이 급락하고 글로벌 교역이 줄면서 세계 경제가 휘청이고 있습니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세계 교역액은 1년 전보다 11.9% 줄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대폭으로 줄었습니다. 글로벌 성장 동력이 떨어지면서 국제 신용평가사들은 올해 세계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피치는 올해 세계 GDP 성장률 전망치를 0.2%포인트 낮춘 2.7%로 제시했고, 무디스는 지난달 말에 주요 20개국 성장률 전망치를 3.5%에서 3.3%로 내렸습니다. 옥스퍼드 이코노믹스는 이보다 더 암울한 전망을 내놨습니다. 실제 중국의 근본 성장률이 4% 수준인데다 중국의 위안화 절하와 주가 폭락 사태 등을 고려하면 세계 경제 성장률이 2% 아래로 추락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통상 세계 성장률이 2%를 밑돌면 세계 경기 침체를 의미합니다. 세계 경기가 위축되면서 올 들어 신용등급이 강등되는 국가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원부국인 브라질과 러시아는 최근 국제유가 등 원자재 가격 추락으로 신용등급이 투기 등급으로 추락했습니다. 일본의 신용등급은 경제성장 부진으로 피치에 의해 A+에서 A로 한 단계 떨어졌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신용등급이 채무 불이행 직전 수준으로 강등됐고 저유가로 경제가 파탄 지경에 이른 베네수엘라 역시 우크라이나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 밖에 나이지리아, 가나, 앙골라 등 아프리카의 자원 수출국들과 카자흐스탄, 오스트리아 등도 신용등급이 모두 하락했습니다. 서울경제TV 정한입니다.